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9장 말씀 보겠습니다. 9장 22절로 31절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9장 22절로 31절 교독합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열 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원하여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은 그릇과 은 그릇과 금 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었더라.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은 12,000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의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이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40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의 시간표는 완벽하게 지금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솔로몬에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지혜, 그 지혜가 우리에게는 꼭 필요합니다. 아니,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신 지혜가 아니면 솔로몬이 어떻게 왕으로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릴 수 있었겠어요? 다윗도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왕노릇 했지만 솔로몬도 40년 동안 지금 왕노릇하면서 오늘 이제 생을 마감하는 메시지가 오늘 여기 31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랬어요. 그의 아버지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솔로몬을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40년 동안 있었던 동안에 솔로몬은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자구나.
우리 어제 아침에도 봤어요. 스바 여왕이 찾아온 것 그 정도가 아니에요. 오늘 여기 확인해 보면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천하의 모든 왕들이 솔로몬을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이런 지혜로 인도받았어요. 재산과 지혜가, 재산도 그렇지만은 지혜도 솔로몬보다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 지혜를 가지고 있는 자가 솔로몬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지혜가 우리에게는 정말 절실히 필요합니다. 오늘도 뭐가 필요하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필요하다니까요. 여기 보니까 23절에 보니까 천하의 열왕이 그랬어요. 천하의 열왕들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열방을 지금 다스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열방들이 솔로몬을 지금 섬기고 있어요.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로 열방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솔로몬의 모습 봐요. 천하의 열왕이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 보기를 원하고 있다니까요. 솔로몬 만나기를 지금 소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지혜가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솔로몬은 열왕기상 3장에 보면 3장 9절로 12절에 보면 하나님께 구한 것 자체가 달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미 솔로몬이 지혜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지혜가 지혜지 내 지혜는 지혜가 아니에요. 내 지혜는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지혜 봐요. 열왕기상 3장 9절부터 12절에 보면 주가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랬어요. 10절에 보니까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다른 걸 구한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재판할 수 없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솔로몬이 구했다니까요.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하나님 마음에 솔로몬이 구한 것이 하나님 마음에 상달됐어요. 주의 마음이 든지라. 11절에 보니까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어떤 걸 줬나 봐요. 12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내 앞에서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구한 대로 분명히 내 말대로 하여 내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지혜가 있는가 한번 이제 질문해 보면 돼요. 오늘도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지혜가 필요한 줄 확신합니다. 이 지혜가 있으면 세상 어떤 환경 만나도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우리는 세상을 담당하게 이기고도 남음이 있는 역사 일어나게 돼 있어요. 어떤 문제를 만나도 문제 안 돼요. 어떤 위기를 만나도 위기 안 돼요. 모든 상황을 완벽하게 이길 수 있는 축복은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뿐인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이 지혜가 열 왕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를 원하고 솔로몬 만나보기를 지금 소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가 이게 참 지혜구나. 솔로몬 같은 왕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그랬는데 천하의 왕들이 솔로몬보다 더한 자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열 왕들이 열방을 움직이는 지혜를 가진 솔로몬에게 각기 예물을 가지고 찾아올 수밖에 없잖아요. 24절 봐봐요. 각기 예물을 가지고 왔으니 곧 은그릇과 금그릇과 의복과 갑옷과 향품과 말과 노새를 해마다 정한 수가 있어요. 해마다 정한 대로 이렇게 조공을 지금 바치고 있는 거 봐요. 모든 나라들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쳐요.
솔로몬의 병거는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000이요 마병이 12,000명이요 병거성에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분명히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 모든 왕을 다스렸대요. 그러니까 지금 열방을 지금 다스리고 있는 이런 축복을 보면서 저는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구나. 솔로몬이 허락받은 하나님의 지혜, 이 지혜는 지금도 유효합니다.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지혜를 가진 솔로몬의 지혜가 이 아침 저와 여러분 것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확인하면서 맞다, 그렇다. 솔로몬에게 이런 지혜를 하나님이 주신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이미 솔로몬은 어떤 사람이냐, 언약의 사람인데 여기 열왕기하 7장 17절 18절 보면 솔로몬은 이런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되어질 수밖에 없구나. 역대하 7장 17절 18절 보니까 네가 만일 내 앞에서 행하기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이에요. 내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행한 것과 같이입니다. 다윗이 붙잡은 언약만 붙잡고 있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언약 안에서 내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되 율례와 법도를 지키기만 하면 돼요. 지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축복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언약 안에서 말씀 붙잡고 산다는 게 얼마나 축복이에요. 하나님이신 언약 안에서 하나님이신 말씀만을 붙잡고 가기만 하면 이 말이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18절 보니까 약속했습니다. 내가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그랬어요. 왕위를 견고하게 하실 분은 솔로몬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줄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견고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수 있어요. 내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그랬어요. 이 나라를 아무리 대통령이 나라를 잘 다스리려고 해도 안 돼요. 하나님이 견고하게 해야 나라가 견고한 거지, 하나님이 견고하게 안 하는데 어떻게 나라가 견고하게 되겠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솔로몬에게 약속했어요. 내 왕위를 견고하게 해야 돼. 전에 내가 내 아버지 다윗과 언약하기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위를 견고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니까요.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고 가정을 견고하게 하시고 교회를 견고하게 하시고 개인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 시대를 견고하게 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그래서 어디 안에 있어야 돼요? 오직 언약 안에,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시작하면 돼요. 그 안에서 진행하고 그 안에서 끝을 내는 거예요. 오직 복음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시작, 진행, 끝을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하시면 우리 인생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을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걸 보고 따라가면 돼요. 그것만 보고 따라가기만 하면 어떤 문제를 만나고 어떤 상황을 만나도 절대 문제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축복 안에 있는데 우리가 왜 실패하겠어요? 우리가 왜 문제될 리가 뭐가 있겠어요? 어떤 문제를 만나도 절대 문제되지 않아요. 오늘 이 말씀 내 것으로 붙잡고 오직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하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도 인도받으세요. 하나님 솔로몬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지혜가 나의 지혜가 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천하의 왕들보다 더 큰 지혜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다. 분명히 열 왕들을 다스리고 열방들이 오직 열 왕들이 이렇게 지금 솔로몬을 사모하고 있는 거 보세요. 솔로몬 보기를 지금 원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지혜를 가지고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아무리 몸부림치고 애를 써도 안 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면 문제될 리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가슴에 새기세요. 오직 언약 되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걸 시작하고, 오직 하나님이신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도 진행하고, 오직 성령 충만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솔로몬 봐요. 솔로몬도 봉헌 기도할 때 그랬잖아요. 6장 우리 32절 33절 보면 우리 6장 봤잖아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봉헌 기도하면서 무슨 기도예요? 하나님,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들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이방인들이 와서 성전에서 기도하거든. 하나님께서 뭐래요? 주는 계신 곳 하늘에 곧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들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이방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달라는 거예요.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 알게 하옵소서. 지금 솔로몬은 이런 사람이에요. 솔로몬은 자기 나라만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이방인이 구원받고 이방인들이 기도하는 기도가 응답되기를 소원하면서 이방인들이 주의 만민들이 주의 성전을 찾기를 소원하고 있는 솔로몬의 가슴 보세요. 솔로몬의 가슴에 뭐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만민들이 다 구원받을까? 이런 가슴을 가진 왕입니다. 오늘 이 아침 이 말씀 붙잡으시고 결론, 오직 복음 하세요. 오직 복음, 오직 그리스도만 하시면 돼요. 오직 말씀 가지고 진행하시면 돼요. 오직 성령 충만 안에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가는 발걸음, 그게 내 인생의 결론 돼야 돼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나의 마지막 이정표다. 그 이정표를 향하여 오늘도 기쁨과 즐거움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솔로몬을 통하여 온 천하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자리로 인도하게 하시고 솔로몬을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진 것 같이 오늘도 언약 붙잡고 움직이는 우리의 발걸음, 열방을 움직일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직 언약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말씀 붙잡고 내 인생을 오늘도 인도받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마지막 이정표를 두게 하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짐 우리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